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채널 초대석 신은겸입니다. 오늘은 4월 25일 수요일, 초대 손님은 채수덕 낭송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낭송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직장 생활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시간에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휴가를 내서 좀 왔습니다. <laughs>
참 좋은 직장인데 혹시 <laughs> 무슨 일 하시는지 실례가 안 된다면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 지금 건강보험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아, 건강보험에서요?
네네. 예.
예. 그러면 그 공무원이시잖아요. 아닌가요?
글쎄, 좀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예.
<laughs> 예. 어, 그 혹시 그 공부는 무슨 과를 공부하셨어요?
네. 대학교에서는 건축과를 공부했고요.
네. 예, 예.
건축 일을 한 10년 정도 하다가 우연히 이제 사회복지를 좀 공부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사회복지 전공을 다시 하고 2008년도에 지금 다니고 있는 건강보험에 입사를 했습니다.
예. 예. 2008년?
네, 10년 전이죠?
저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얼마 아니죠? <laughs> 예,
<laughs> 예. 그러면 2008년이면 그때가 몇 세이셨어요?
네.
직장 생활을 다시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면?
음, 그렇죠. 예, 예.
예.
48살이었습니다.
48살에.
네.
예.
음,
그러면 건축을 공부하셨으면 공대생이셨잖아요?
네. 그렇죠. 공대생이었죠.
예, 공대생이, 예,
예. 대학교 때는 공대생, 대학원에서는 사회복지학과, 뭐 이렇게 해서.
예. 어, 공부를 그렇게 공대상에서 이렇게 전향을 하셔갖고 하셨는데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laughs> 네. 아, 예. 네. 글쎄요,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남자들의 문제라면, 자기가 평생 직장을 갖고 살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죠. 전문가였으니까.
네네,
그런데 어느 날 몸이 좀 아프면서 제가 건축을 좀 쉬게 됐고, 아, 그러면 나이 들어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아, 나중에라도 이렇게 정말 보람 있게 할 수 있는 게 사회복지가 아니겠는가.
음, 네, 음, 음, 아, 네,
아, 이런 비전을 보고 제가 사회복지 공부를 좀 하게 됐고, 또 우연한 기회에 건강보험에서 하고 있는 그 노인장기요양보험 그쪽에서 이제 공채가 있어서 응시를 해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네, 그러시군요.
예.
그 바쁜 중에도 이제 많은 낭송가님들께서 아시겠지만, 우리 채수덕 낭송가가 이렇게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세요.
아, 그런가요?
<laughs> 예, 활동 많이 하고 계신데, 예, 어떻게 그 직장 생활 하시면서 그렇게 활동을 하실 수 있는지 시간을 어떻게 초 단위로 깨고 계신 거예요?
<laughs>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글쎄요, 꼭 그렇진 않지만은 저는 이렇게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제가 외워야 할 그 시를 외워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가장 그 정신이 맑고 좋을 때 제가 시를 외우고 또 그렇게 했을 때 좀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예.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시낭송 한 지 한 7, 8년 되는데 엄청 그 시가 이렇게 항상 생활화돼 있고 저한테 희망과 꿈을 좀 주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아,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활력이 됩니다. <laughs> 시낭송이.
아, 너무 좋은 일을 이렇게, 그러니까 여가로 이제 생각하시면서 이제 시낭송도 이렇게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럼 시낭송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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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운동을 좀 하다가 운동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시낭송을 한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제가 그럼 나도 좀 데리고 가보라고 제가 시낭송에 관심이 좀 있다고 딱 얘기했는데 그때가 이제 제가 첫 모임에 다 시를 외워서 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학생 때부터 가장 그 관심이 있던 시 중에 하나가 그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라는 시 중에서 마지막 구절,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예, 예, 음, 예,
이 부분이 항상 머릿속에 있었는데 그래서 아마 시낭송이라는 말에 끌렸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시를 외워서 맨 처음에 모임에 갔어요.
음,
그래서 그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오늘날 이렇게 시낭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몇 편의 시를 외우고 계세요?
글쎄요, 외우고 있는 시는 많지만 평상시에 애송하는 시는 한 20, 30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아, 많으시다고요?
많은가요? <laughs> 네,
아, 제가 채수덕 낭송가 하면 대회를 참 많이 나갔던 낭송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느 어느 대회에서 어떤 상태였는지 한번 말씀 좀 해보세요.
네. 글쎄요, 그렇게 얘기하면 좀 어렵죠, 그죠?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맨 처음에 시낭송 대회를 나가게 된 계기는 어느 날 이렇게 인터넷을 봤는데 시낭송 대회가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음, 네,
초보자인데. 그래서 여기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때가 이제 계룡시에 그 평화통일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한 곳인데 초보자로서 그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대회를 좀 나가게 됐고 제가 그 당시에 2011년도에 대회를 좀 다녔었는데 김영랑 대회 거기에서 좀 대상을 받고 또 김영랑 대회 이런 데서 대상을 좀 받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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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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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초보자가. 그래서 저는 근데 이제 청주라는 곳이 이렇게 넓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 무대가 그 당시에 많지 않았고 저는 객관적인 어떤 그 검증을 좀 받고 싶어서 대회를 좀 나갔고 대회를 나갈 때마다 이렇게 내가 시가 완성이 되는 시낭송이 완성이 되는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좀 다녔었죠.
음, 음, 네, 예, 음, 음, 네, 네.
<laughs>
상도 많이 타셨죠?
상도 근데 뭐 한번 대상을 타면은 다음부터는 안 주죠 거의.
예.
아, 대상도 제가 몇 번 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대상은 세 번을 탔죠, 세 번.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대회를 참 많이 나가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그러시구나. 그리고 우리 채수덕 낭송가님께서 또 시집도 내셨어요. 또 시는 언제서 또 시 쓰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우연한 기회에 제가 감성시인 그 윤보영 시인님을 만나서 같이 이런 토크쇼를 하다가 인사를 하게 되고 또 그분이 우연히 청주에서 이렇게 좀 근무를 하시게 됐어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그때 한 1년 좀 남짓 시를 좀 배웠는데 시 낭송가가 시를 좀 배운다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네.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계속 시를 썼잖아요. 시를 뭐 쓰고 뭐 이렇게 이제 공부를 했긴 했지만 그때는 이제 학습을 위한 부분이었고 나이가 들고 40, 50 이렇게 되니까 뭔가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는 부분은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시낭송을 좀 하면서 아, 시를 좀 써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가 어느 날 그렇게 시를 좀 만나게 됐고 잘 쓰지는 못하지만 시집을 좀 내게 됐죠.
음. 아니, 이 청주 쪽에 제가 박성현 낭송가 <laughs> 제가 같이 이거 초대석에 모셨을 때도 윤보영 시인 때문에 또 시를 쓰셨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아, 예. 네네. <laughs> 예, 예.
윤보영 시인님께서 이게 청주의 두 분의 시인을 더 <laughs>
그런가요? <laughs> 근데 감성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시가 짧고 이렇게 박성현 낭송가님께서도 그렇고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책 좀 소개 좀 드릴게요.
예,
이렇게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네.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laughs> 음.
예, 출판사는 어디입니까? 여기는
출판사는 청주에 있는 곳이거든요. <laughs> 네,
청주에 있는 디자인 엠포, 디자인 엠포라는 곳에서 나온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네네. 음,
요즘요, 캘리가 참 유행이더라고요.
네, 네,
제 주변에도 캘리 쓰는 가족도 있고 그런데, 예, 직접 혹시 배우셔서 쓰신 건가요?
네. 아, 예. 그렇죠. 지금 이 그리움이라는 단어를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께서 직접 써주셨고, 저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한 2년 정도를 캘리그라피를 좀 썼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워낙 그 전에 저는 이제 시낭송하기 전에 그 미술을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미술을 많이 그렸고요.
예.
또 그것이, 그렇죠.
그래서 건축가를 예, 가셨구나.
그래서 이런 설계를 한 10여 년 정도 했으니까 워낙 미술 그리는 거를 좋아하고 그런데 어느 날, 그렇죠.
<laughs> 그림 그림, 예, 예.
이제 어느 날 제가 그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나중에 나이가 들면 그림을 그리든지 아니면 조각을 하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시낭송을 먼저 만난 거예요.
음,
50이 되는 때에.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 시낭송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볼 때. 네.
앞으로 이제 조각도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전에 시골집에 살 때 보면 그 주변으로 조각하시는 분이 그 조각을 탁 해놔서 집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 보면 굉장히 막, 멋있고, 예, 막 그랬었어요.
음. 아, 네. 네. 예, 예. 네. 아, 되게 멋있죠. 예. 네.
뭐 앞으로 뭐 그림도 그리시고 조각도 하시고 그러시겠네요.
아, 예. 예.
그런,
취미로 좀 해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아, 근데 시집 이렇게 보면서 특이한 게 예쁜 삽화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아, 예.
아주 삽화가 참 예쁘게 그려져 있어요. 이거는 출판사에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아니, 그거는 제가 이제 워낙 미술을 좋아했으니까 일단 그려봤고요.
예, 예,
다음에 제가 만약에 시집을 내든 책을 내든 거기에 더 멋있는 그림을 넣으려고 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예.
<laughs>
직접 그리셨다고요?
그렇죠, 예.
음,
뭐, 이렇게 간단한 컷이니까, 아, 그렇게 해서 좀 넣습니다.
아,
시집에다가.
아, 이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이 어떤 내용의 시인지 제가 한번 읽어드리고 그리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가을 하늘이 가슴에 담깁니다. 담긴 하늘에 꽃을 찍고 바람을 찍고 단풍까지 찍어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다 보니 그대 얼굴만 있습니다. 울컥 그리움이 밀려옵니다. 다시 하늘에 붓으로 그리움을 그립니다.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대 얼굴만 있대요. 그대 얼굴이 누구실까요?
<laughs> 그건 독자의 몫이겠죠.
<laughs> 독자에 딱 와닿는데요.
<laughs> 예.
자꾸 그림을 그리다 보니 어떤 한 얼굴만 남아있다 그랬는데, 예, 참 멋진 표현입니다.
네. 음. 다들 마음속에 그리움은 있을 것 같아요. 표현을 못해서 그런 것 같지.
예, 예, 예. 그리움, 그대 얼굴만 있습니다. 참 멋진 표현입니다. 네, 채수덕, 지은이 채수덕, 붓으로 그리움을 그리다. 예. 네, 우리 낭송가님께서는 고향이 어디세요?
네. 네. 저는 이제 천안인데요. 아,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는 평택에서 나왔어요.
네네. 네. 예.
그리고 대학교 때부터 청주에서 다녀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세요? 뭐, 아이들은?
아이들은 일남 이녀요.
일남이녀?
네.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일남이녀? 아, 다복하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낭송가님께서 막 낭송 굉장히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하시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채수덕 낭송가의 그 낭송 듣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한번 낭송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그럼 배경음악 없이 해도 될까요?
예, 그냥 예, 한번 하세요.
<laughs> 예.
<laughs>
요즘 이제 살다 보니까 행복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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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시가 되게 어려운 시들이 좀 많은데 요즘 마음에 좀 많이 와닿는 시 중에 하나가 이제 유치환의 그 행복이라는 시.
네, 네, 예, 예, 좋죠.
아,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예. 네, 유치환 시인님의 행복이라는 시, 예, 한번 듣겠습니다.
예. 네네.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길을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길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네, 잘 들었습니다.
아유, 이게 음악 없이 하니까 좀 어렵네요.
<laughs> 음악은 이제 깔아주실 겁니다.
깔아주실 건가요?
<laughs> 예, 깔아주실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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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여기가 청주인데요.
네.
청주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계신가요? 활동하시는 무대는 어디서 주로 활동하시나요?
뭐 청주도 좀 활동하고요.
예, 예,
대전, 뭐 주무대는 이제 서울, 뭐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기 어디 어딘지, 뭐 청주 어디 이렇게 거기에 활동하는 것도 좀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아, 아, 예.
예,
청주에서는 주로 별하나 시낭송회에서 좀 활동하고 있고요.
예,
대전에서는 한국낭송문학협회에서 그동안 오랫동안 좀 활동했었고, 지금 서울에서는 그 시마을이라고 그 토마토 TV하고 연결해서 그 토마토 TV 그 시낭송 대회 뭐 이런 부분도 같이 하면서 시극 같은 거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음, 네, 낭송가님들이 시마을에는 어떤 분들이 계시나요?
예. 글쎄요, 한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분들이 다 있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좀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거기 남기선 회장님도 계시고, 조정숙 부회장님, 또 박태서 부회장님이라고 또 많이 알려주신 분들이고, 거기에 뭐 서수옥 선생님, 또 홍성래 선생님, 또 현정희 선생님, 또 정나래 선생님도 계시고, 또 한홍래 선생님도 계시고, 제가 뭐 이렇게 일일이 다 열거하기 참 힘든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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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네, 예, 예,
<laughs> 다 계십니다, 하여튼. 예.
예, 뭐, 낭송문학협회?
네.
거기는 어떤 분들이 계세요?
거기 이제 김춘경 회장님을 중심으로 대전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아니면 충남북 합해서 이렇게 전부 이렇게 좀 거기서는 낭송을 전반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꼭 시낭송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수필이라든지 아니면 동화구연 같은 거 이런 부분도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음, 음, 네, 음, 예, 음,
종합예술로서 이렇게 잘 이제 꾸준히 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청주 별하나에는 어떤 분들이 계세요?
별하나는 이제 전미진 선생님하고 또 아까 잠깐 얘기하신 박석현 선생님, 또 권영희 선생님, 뭐 이런 분들로 위주로 해가지고 전국에서 대상을 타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음, 예, 음, 음, 아, 네.
그래서 같이 열심히 지금 청주에서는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활동하시는 곳이 많으시네요, 보니까.
예. 많진 않고.
<laughs> 그래도 이제 다 여기저기 이제 사실 이렇게 남자 시낭송가들이 많지 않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남자 시낭송가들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해야 할 일들이 그 나름나름의 해야 할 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모임, 저희 모임에서.
네. 네.
예, 그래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은데 뭐 남자들 시낭송가님들이 꼭 해야 할 일들이 어떤 일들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예.
제가 볼 때는 그 여자분들은 감성이 되게 풍부하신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언어적인 부분으로 볼 때는 시낭송에는 여자분들이 더 어울릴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 혼자 이렇게 독송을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합송을 한다든지 아니면 시극 같은 퍼포먼스를 할 때 보면 남녀 비율이 적당히 섞여 있는 게 가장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보기 좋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여성으로 이렇게 편중되어 있는 부분들, 특히 감성으로 보면 남자분들은 별로 반응이 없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여자분들은 반응을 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가서 가보면 여자분들이 쫙 깔려 있으면 그날은 무대가 좀 괜찮은 것 같고, 남자분들이 쫙 깔려 있으면 그날은 별로 반응이 <laughs> 좀 시원치 않고, 이런 부분이 아마 오늘날 그 한국의 세태일 텐데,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50대 후반이지만 저 같은 남자들이 오히려 이런 감성에 더 이렇게 좀 젖어보는 것이 어떨까.
예. 예.
그래서 시에 좀 빠져보고 시낭송을 더 사랑하는 계기가 돼서 어떤 그 모르겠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그 그래야지 이제 정서적인 부분이 더 풍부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보니까 남자가 없어서요.
네.
우리, 예, 그래서 우리 한옥래 낭송가랑 정나래 낭송가는 둘이서 한 분이 남자고 하나 <laughs> 여자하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보면.
남자 많지 않죠. 예. 네. 어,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 우선 이제 채수덕 낭송가님께서는 이제 목소리가 좋다고 처음부터 많이 말씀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목소리만 좋다는 얘기를 들었죠. 맨 처음에.
목소리만 좋다고도 들으셨어요?
<laughs> 옛날에 시낭송을 못할 때니까 잘.
<laughs> 그래서 그 목소리만 좋다고도 말씀을 들으셨구나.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에 이제 채수덕 낭송가님 그 성묘라는 그 낭송을 듣고서 굉장히 막 감명 받았어요.
네. 아, 예. 어, 감사합니다.
그때 <laughs> 받았었는데, 진짜, 목소리 좋으시고, 아, 멋있다.
<laughs> 예. 네. 어,
이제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많은 그 분들이 아마 이런 그 시낭송은 여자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조금 남자분들도 이런 길이 있다라는 것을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어, 네. 저는 시낭송을 하면서 행복감을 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저희가 힐링이라는 단어를 쓰지만은 시낭송을 하면서 많이 울어봤던 기억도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왜냐하면 그것이 내 정서하고 맞는 시를 만났을 때 저도 모르게 그 시를 외워야 되니까 끝까지 외우는데 그렇게 울었던 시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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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그 시가 뭐냐면 오인태 시인의 아우에게라는 시였어요. 예.
아우에게라는 시,
근데 오인태 시인이 많은 가족 중에서 맏아들로서 그 가족에서는 혼자 이렇게 대학을 보냈나 봐요.
예,
근데 저도 저희 많은 가족 중에서 저 혼자만 대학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나머지 그 형제자매한테 좀 미안했던 마음이 좀 있었는데 그 시인이 그것을 시로 표현을 했는데 내가 꼭 그 시를 낭송해 드렸어야 될 자리에 가가지고 그 연습하는 한 달 내내 제가 많이 울고 많이 치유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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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시에도 힘이 있고 시 낭송에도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시낭송을 되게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괜히 저도 아주 울컥해지네요. <laughs> 그런 말씀하시니까 욱해서 그래서 예, 그래서 아, 우리 낭송가님 뭐 지금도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는 뭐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laughs> 예. 예. 네. 이제 퇴직이 한 3, 4년 정도 남아서, 예.
3, 4년? 예. 3년 아니면 4년?
뭐 그 정도죠, 뭐.
<laughs> 예.
<laughs> 그래서 그 후에는 저도 이제 그 좀 이렇게 다른 분들을 가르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
예. 아카데미?
뭐 그렇겠죠.
아, 박성현 선생님이 아, 낭송가.
더 잘하고 계시잖아요, 그분은. <laughs> 워낙 그분은 가르치는 달란트가 좀 있으시고, 저는 근데 이제 내가 표현하는 부분에 대해서, 남자들도, 우리나라는 남자들이 울으면 안 된다 이런 교육을 받지만, 저는 희노애락에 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예. 예. 예.
나이가 드니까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요즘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지만, 정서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 더 치유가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 시낭송이 그중에 가장 강력한 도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개인적으로. <laughs>
예, 그냥 어느 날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남자들 정말 많이 쓰고 많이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이제 어느 날 들었었던 적이 있어요.
아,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참 이 치열한 경쟁 시대에 저 어떻게 저렇게 정말 힘들게 다 견뎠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별로 많이 안 하면서 이제 요즘 조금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딪히는 일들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던 적이 있었는데 아마도 그런 분들이 이 시낭송을 만난다면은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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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아, 네. 네.
그렇죠.
예, 네,
우리나라의 그 남자들은 뭐 거의 일중독일 수 있는 부분이 많고 또 가정과 일에 어떤 예, 전폭적으로 이렇게 슈퍼맨처럼 살아야 되는 구조가 좀 많은데 거기에 조금 더 조금만의 시간이라도 본인이 좀 이렇게 자신을 위해서 생각한다든지 취미생활이라든지 어떤 자기 개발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네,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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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저도 이제 그동안 시낭송을 만나기 전까지는 되게 그런 시간을 못 가졌었는데 시낭송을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제가 어쨌든 그 어디 가서 공연도 하고 그 전까지는 제가 무대에 이렇게 서는 것을 되게 힘들어하던 예, 무대 울렁증 환자였는데 시낭송을 만나면서 내가 어디 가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는 계기가 좀 됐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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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날 많은 남자들이 시를 통해서 본인도 치유받고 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삶을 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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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카데미도 또 여실 거고 또 어떤 게?
네. 글쎄요. 뭐 하여튼 <laughs> 아직 생각을 많이 안 해봐서 퇴직 후를 지금 천천히 준비는 하고 있는데, 네.
예. <laughs> 예. 아니, 뭐 퇴직 후도이지만 이제 뭐 지금 뭐 어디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라든가 그런 것도 좀 소개해 주세요.
어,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채수덕 낭송가가 어디서 뭐를 한다는데 한번 가서 봐야 되겠다라는 또 생각도 가지실 것 같아요.
어, 네. 네. 5월 19일 날 그 서울 선유도에서 저희 이제 시마을 주최로 예, 그 공연을 하는데 그때 그 한웅리 선생님하고 둘이 좀 시낭송을 좀 하기로 돼 있고 5월 26일 날은 대전에서 하려고 좀 계획 중이고 뭐 시간이 사실은 제가 휴가를 내서 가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예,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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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회사 일도 바쁘고 <laughs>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채수덕 낭송가님하고 이렇게 좋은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채수덕 낭송가와 말씀 나눠봤습니다. 문학채널 초대석 신은경이었습니다.